どうも皆さんこんにちは, 사요입니다. 총 영상에서 일본 전국 사투리에 대해 소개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일본 사투리 중에서 항상 제일 어렵고 제일 알아듣기 힘들다고 소개가 되는 일본 사투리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일본에서 어려운 사투리라고 하면 항상 나오는 게 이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아오모리의 츠가루벤. 두 번째, 오키나와의 오키나와 호겐. 오키나와는 원래 일본이 아니라 류큐 왕국이었으니까 어, 호겐, 사투리라기보다는 오키나와고, 오키나와 말라고 하는 게 맞는 표현인 것 같기도 해요. 아, 그리고 뭐 일본 사투리라고 했을 때 오키나와 호겐, 오키나와고를 넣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것도 사람마다 의견이 다, 다른 점이기는 해요. 네, 그래도 이번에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심한 사투리를 안 쓰지만 문제는 좀 나이 드신 분들이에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つるくいにびのちょそかあせちゃびのしねかいろぽねかいろなずにして。
카도 되베다.
是那他古努你把那那你把当的是，这里那那裤腰子把点，会休息的咯，看看你就如此。
아, 저는 아오모리 출신이지만 어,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네. <laughs> 다음은 오키나와?
Magagaya matungkay gakko jigan joshi ga genki ga ya ga ya kechichi ne makkai mawate koyo ji joshi ga.
Kumake hija uran ro?
네, 어땠어요? 이 두 사투리의 공통점은 둘 다 주문처럼 들린다는 것 같아요. 뭐라고 말하는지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이 사투리를 느끼세요. 아, 그리고 여행으로 아오모리 오키나와 가서 일본어 못 알아들었다고 일본어 못하는 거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왜냐면 저 정도면 일본인도 못 알아듣거든요. 네, 그러면 먼저 아오모리의 사투리 츠가루벤부터 보도록 할까요? 아, 삐삐에삐로 유명해진 이분. 이분이 아오모리 출신이에요. 그렇다고 삐삐에삐가 사투리 쓰는 건 아니지만. 그리고 데스노트에서 엘 역할을 했던 마츠야마 켄이치도 아오모리 출신이고, 삼다이메 제이소울브라더즈 에리도 아오모리 출신이고, 연예인은 아니지만 샤먼킹을 쓴 만화가 다케이 히로유키도 아오모리 출신이에요. 아오모리 사투리 츠가루벤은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말을 줄여서 말한다. 예를 들어 私는 와, 아나타는 나. 이거 한국어랑 좀 비슷하지 않아요? 그리고 오이시는 매 라고 말합니다. 네.
わ、なのこと好きだ。
두 번째, 어떤 단어에 뭐뭐꼬를 붙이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사탕 일본어로 아메라고 하는데 아메에 뭐뭐꼬를 붙여서 아메꼬, 어, 이에에 뭐뭐꼬를 붙여서 이에꼬 이런 식으로 씁니다. 세 번째, 어디에 간다고 할 때 뭐뭐뭐뭐에 학교에 간다. 일본어로 학교에行く잖아요. 근데 이거 츠가루벤으로 말하면 학교사이그 이렇게 됩니다. 뭐뭐뭐에를 뭐뭐뭐사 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크가 아니라 이그라고 해서 다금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어떤 단어를 다르게 씁니다. 예를 들어 츠메타이는 츠가루벤으로 샤코이가 됩니다. 그리고 오카네는 젠코. 아 그리고 이거는 많이 쓰는데 사요나라를 해바, 해바나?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 그리고 안돼를 일본어로 다메라고 하는데 츠가루벤에서는 마이네, 마네라고 말합니다. 마네, 마네. 이거 돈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아오모리에서는 안 된다는 뜻이 됩니다. 다음은 오키나와 말, 오키나와 사투리에 대해 보도록 할까요? 저는 오키나와 하면 생각나는 게 오키나와 출신인 배우 쿠니나카 료코가 했었던 츄라상이라는 드라마예요. 쿠니나카 료코 외에도 오키나와 출신인 연예인이 많아요. 예를 들어 아라가키 유이도 오키나와 출신이고 아무로 나미에, 나카마 유키에, 니카이도 후미, 그리고 프로골퍼의 미야사토 아이도 오키나와 출신입니다. 오키나와 사투리의 특징은 말 끝에 뭐뭐뭐사를 붙이는 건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맛있어요. 일본어로 오이시이 데스라고 하는데 오이시이 데스를 오이시사 이렇게 말하거나,
宮迫博之さんさ。
いいよ。
何やこれ。
宮迫です。あのチンスコをリスペクトしてたわけさ。
그리고 오키나와도 어떤 단어를 다르게 쓰는 경우가 많은데 예를 들어 어서오세요 일본어로 이라샤이마세 라고 하는데 이거를 오키나와에서는 멘소레 라고 말합니다. 아리가토는 니회데비르, 사토는 사타, 고도모는 와라바 이런 식으로 쓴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오키나와라고 하면 오키나와 특유의 성이 있는데 그 성의 한자가 정말 어려워요. 보통 일본 성이라고 하면 이런 것들을 상상하잖아요. 스즈키, 야마다.
근데 오키나와 성은 이런 것들이에요. 각각 즈케랑 빙, 자하나 라고 읽는다고 하는데 이거 너무 어렵지 않아요? <laughs> 물론 오키나와 아니더라도 어려운 성을 쓴 한자는 많지만 특히 오키나와가 어려운 것 같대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바나! 바이바이.